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객가 인사드립니다. 6월의 시작 어떻게 잘 하고 계실까요? 6월 우리나라는 뭐 특별한 의미가 없겠습니다만 유럽 쪽은 헤라의 달이라고 해서 아주 아름다운 달이라고 하는군요. 아름다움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될 테니까요. 집 근처에 있는 인공폭포 한번 시원하게 함께 하시고요. 요즘은 그 부자가 되는 방법을 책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백만장자 마인드와 이웃집 백만장자, 같은 저자가 적은 책이기도 하죠. 남과 달리 생활하는 법을 배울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소비 수준이 높을 때는 더욱 그렇다고 하네요. 아끼고 절약하고 절제, 그리고 나의 자신을 믿을 때 부자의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우리 모두 부자의 길로 가야 되니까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성수역에 있는 핫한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성수역 2번 방향에서 나오셔서 직진을 하시면 될 텐데요. 이 식당의 왕이 될 상 같은 느낌이랄까요? 성수역에는 뭐 서울 3대 족발집이 위치하고 있기도 해서 2번 출구에 나오셔서 오직 직진하시겠습니다. 성수역 주변이 아주 멋지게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수역은 저도 오랜만에 찾아옵니다. 족발집은 자주 왔었거든요. <laughs> 쭉 직진해 오셔서 해성자동차 공업사가 왼쪽에 보이네요. 거의 다 오신 겁니다. 조금만 힘을 내 볼까요? 해성자동차 공업사를 왼쪽에 두시고 좌측으로 돌아가시면 오늘의 식당을 만납니다. 근대와 현대의 공존이라고 그럴까요? 1층에는 이렇게 대성식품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건물 2층에 점심뷔페를 운영하는 서산식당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갑 중에 갑, 갓성비의 식당. 점심시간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모퉁이를 돌아서 가시는데 식사는 5,000원, 5,000원. 현금이 더 좋아요. 현금이. 구내식당의 왕의 상을 꿈꾸며 자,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점심만 하신다는 게 좀 내게는 슬픔이었어. 할머니 두 분이 하고 계신데요. 이 돼지국 앞에 이렇게 현금통이 있습니다. 5,000원 내시고 배식판 들고 마음껏 담아보는데, 이 가격이란 게 의미가 없습니다. 준비된 음식이 엄청납니다. 벌써 식사를 하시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있으신데요. 그냥 뭐 푸짐합니다. 무엇이든지 다 드실 수 있는.
두 분이서 이 많은 음식을 어떻게 준비하시고 식사를 할까 싶은데 반찬 종류가 너무 풍성합니다. 두 분 오래 건강하게 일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기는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시고 싶은 만큼 시금치 무침, 무, 생채, 김치, 잡채, 호박전, 감자 조림까지. 아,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런 음식점이 우리 집 주변에는 왜 없는 걸까요? 국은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저는 된장찌개로 선택을 했습니다. 점심 한 끼 든든해지는, 마음껏 드셔도 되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재밌는 건 놀라울 것이 김밥인데요. 뭐 특별한 맛이 없는 듯한 맛이지만 갖출 건 다 갖고 있습니다. 잡채도 아주 보편적인 맛인데 잡채 고유의 맛 느낄 수 있고요. 대체 공휴일에 점심 지대로 하고 푸짐하게 먹고 갑니다, 여러분. 아, 맛있었어요. 아주 아름다운 점심 성수역 서산식당이었습니다. 내일은 강남 삼성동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